일 번 극한값을 구하라고 할 때 특별한 상태는 아니고 형태는 아니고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영을 집어넣게 되면 이제 삼이 되겠지. 이 번 이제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도 영으로 가고 영분의 영꼴 형태지. 따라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분모는 이제 자연스럽게 인수분해를 하고 분자에 이렇게 있는 거 곱하기 유리화 해줘야 되겠지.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삼. 분모에도 똑같이 쓸 건데 아, 뭐 똑같이 쓰자. 어. 이렇게. 그럼 이제 분자는 제곱 제곱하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 빼기 x 플러스 삼에서 이 엑스 빼기 이까지, 이의 x 빼기 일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약분이 일어날 거지. 남는 것들 이제 적어 볼 건데 약분 다 했으니까 일 집어넣으면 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루트 사, 이 더하기 이지? 사 분의 분자에는 이제 요만큼은 계산이 됐고 이만 남아있으니까 이 약분하니까 사분의 일까지. 어, 사 번. 삼 번은 뭐 이제 여기 똑같은 거 없애주면은 그 다음 칠 집어넣으면 십이 되겠네. 사 번 영에서의 좌극한, 그럼 왼쪽에서 영으로 가까이 가. 그러면은 요렇게 내려오는, 그래서 영이 되겠고, 일의 우극한, 그러면은 일로 가까이 가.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면 일로 가까이 가면 요렇게 내려가겠지. 화살표 방향을 잘 따라가면 돼. 그럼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 삼 번. 오 번도 약분하고 영 집어넣으면 칠. 육 번 분모가 영으로 가고 수렴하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 일을 집어넣어. 사 빼기 a는 영. a는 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사를 집어넣어서 그럼 사로 묶이고 요렇게 약분이 되겠지. 약분하고 남는 거 그냥 사밖에 없네. 그래서 b도, b도 사. 더하면은 팔. 칠 번 일에서의 우극한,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에서 이제 일로 가까이 가는, 그럼 요렇게 내려오지. 함수값 영. 그래서 얘는 영이고, 얘는 합성함수니까 잘 신경 써야 돼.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은 일 일단 집어넣어. 에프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일의 좌극한이니까 일보단 살짝 작죠? 영 점 구 정도로 생각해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점 구잖아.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크지? 마이너스 영 점 구는 마이너스 일보다 살짝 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을 물어보는 거니까 이제 요렇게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면 그럼 얘네 얘 일로 가겠죠. 그럼 얘는 일, 영 더하기 일은 일. 팔 번을 보면 나는 얘 가지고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먼저 얘를 보고 맞춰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제 프라임을 붙일 순 없어요. 일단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인수분해 당연히 할 거고, 에프엑스 더하기 삼에 에프엑스 빼기 삼 분의 x 빼기 이. 걔 인수분해하고 먼저 주어진 조건이랑 비교해보니까 요만큼, 다시 요만큼이 이제 여기 있는 모양이랑 같네. 근데 이제 뒤집혀 있으니 오분의 일로 계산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에프이 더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근데 영분의 영꼴이니까 이 분자에 영을 집어넣으면 에프이는 삼이네. 어, 그래서 이제 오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일. 음. 구 번 이를 분자에다 한번 집어넣으면 루트 이 플러스 a 빼기 이는 영. 그러면 넘어가서 제곱하니까 이 플러스 a는 사, a는 이까지. 그 다음에 식을 다시 쓴다. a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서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x 플러스 이 빼기 이. 유리화 해야 되겠지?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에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까지. 그러면 요 파랑색 동그라미는 합차로 x 플러스 이에 빼기 사 해서 x 마이너스 이로 이제 정리가 되고 약분까지 이루어지겠네. 남은 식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그치? 여기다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따라서 얘가 b값이 되겠지. a는 이, 그래서 이십, b는 사분의 일, 일, 이십일이 정답이 되겠다. 십 번 이제 함수 있고 x는 k 있어. 그러면 얘는 k, 루트 k, 얘는 k, 삼 루트 k. 그래서 오비 빼기 비씨, 오비는 요 두 점 사이 거리지. 그치? 그래서 계산해주면 limit 이제 오비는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k제곱 플러스 k 빼기 비씨 길이는 여기 y좌표지, 루트 k. 오의 길이는 요 두 점 사이 거리지, 루트 k제곱 더하기 구 케이야. 얘 제곱해야 돼. 빼기 루트 이제 에이씨는 요 높이 y좌표 삼 루트 k. 분모 분자 둘 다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유리화를 해줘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 좀 볼 수 있으면 좋겠어. 어떤 걸 볼 수 있으면 좋겠냐면은 요 식에서 이제 루트 k로 묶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유리화 해야 돼. 루트 k로 묶어주면 그러면 루트 k 플러스 일 빼기 일 요렇게. 그 다음 여기도 루트 k로 묶어주면은 루트 k로 묶어주면은 루트 k 플러스 구에 빼기 삼 요렇게. 그래서 약분을 해주고 나서 이제 요렇게 보면은 계산이 훨씬 간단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빨간색으로 쓴 요것만 유리화 잘 해주면 돼. 그러면 분자 먼저 맞춰주면 플러스 삼에 루트에 k 플러스 구 플러스 삼. 위에 거는 유리화를 위해 쓴 거고 아래 거는 그냥 영 집어넣을 거잖아. 그래서 영 집어넣은 결과인 육을 먼저 써도 됩니다. 이제 아래 거, 아래 거 요렇게 맞춰주고 똑같이 루트 k 플러스 일 쓸 건데 요것도 역시나 어차피 영을 집어넣을 거잖아요. 분모는 맞춰줬고 이렇게 쓰면 돼. 그래서 요렇게 유리화 해주니까 k 되죠, k? 예, k. 요렇게 유리화 해주니까 역시나 k. k끼리는 약분되고 남는 숫자끼리 삼분의 일. 이제 그 쓰는 걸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지, 헷갈린다 싶으면 그냥 똑같은 거 써서 단계 밟아. 알았지? 십일 번 이제 무한대로 가는데 영으로 간다네. 이 삼 차죠? 영으로 간다라는 건 얘가 힘이 더 약하다는 소리야. 그럼 얘는 이 차 이하가 되겠지. 그래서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로 잡아주면 돼. 음. 영으로 간다라는 건 분자의 힘이 약하다는 거다. 그래서 이렇게 나조건에서 에프 일은 영이잖아. 따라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쓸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거 덕분에 이렇게 식 바꿨고, 이 잡은 식은 분자에 집어넣으면 되겠지. 분자에 집어넣으니까 limit x가 일로 간다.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 에이엑스 플러스 b 약분되고 a 플러스 b가 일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네. 다조건 근이 이라는 거는 대입해도 식이 성립한다는 거지. 에프이가 사란 소리고, 다시 말하면 여기 에프엑스에 이를 집어넣어. 이에이 플러스 b는 사가 되겠네. a 플러스 b는 일, 그래서 a는 삼이 되겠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 따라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빼기 이, 그래서 에프 삼을 구하게 되면은 이 곱하기 칠, 십사가 되겠네. 십이 번 이제 이렇게 있다. 요 식은 이제 원점 대칭이다 이거예요. 에프엑스가 원점 대칭이다. 따라서 그림을 원점 대칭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려놓는 거예요. 원점 대칭 시키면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음. 그쵸? 돌리면 돼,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그럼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은 얘겠지? 요렇게. 그럼 얘 따라 내려가겠네. 마이너스 일인 거고, 이의 좌극한? 요렇게 가겠네. 요렇게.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따라서 마이너스 삼 되는 거지. 얘랑 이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얘지. 에프엑스는 에프 마이너스 엑스. 서로 다르지? 얘는 y축 대칭 함수야. 십삼 번 이제 분모 이 차죠. 수렴하니까 분자도 이 차여야 돼. 분자가 이 차가 돼야 되면은, 돼야 되니까 일단 x세제곱 사라져야 되고 x제곱 이제 없앤 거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계수분의 계수 마이너스 십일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삼 차 없앴고 마이너스 십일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잡아준 거고, 이제 두 번째 조건에 의해서 에프 일은 영이잖아. 따라서 에프엑스 형태를 바꿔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여기 마이너스 십일 엑스 나오게끔 계수 비교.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이쪽에서 마이너스 십 엑스제곱 나오게끔, 그 다음 플러스 k까지. 이 식을 그대로 분자에 집어넣어. limit x가 일로 간다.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빼기 일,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k까지 약분하고 일을 집어넣으면 k 빼기 구야. 그게 마이너스 구라네. 아, k는 영이구나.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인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좀 복잡하지. 근데 이렇게 분수 있으면 치환하기로 했어. 분수 있으면 치환하기로 했어. 따라서 x분의 일 t로 치환하면 무한대로 가던 게 영으로 가는 걸로 바뀌고 요렇게 바뀌겠지. 어. 그래서 t분의 에프티를 구하는 거고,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간다. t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 x로 묶어주니까 여기까지. 약분해서 영을 집어넣으면 십이 나오겠다. 십사 번 최고차항 계수의 이차함수 오케이. 얘를 만족시킨다. a를 집어넣어 보면은 에프에이 분의 에프에이가 돼요. 자, 여기서 에프에이가 영일 수도 있고 영이 아닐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에프에이가 영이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음. 일이 돼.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오분의 삼이라 했거든? 아, 영이 아니면 약분이 돼서 일이 된다. 근데 오분의 삼이라 했으니, 아, 에프에이는 영이겠구나. 음. 얘가 안 된다는 거지. 에프에이 영이야. 그래서 얘는 영분의 영꼴이고, 그럼 영분의 영꼴은 이렇게 대입해서 푸는 게 아니었죠. 에프에이가 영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이제 이차 함수를 했으니까 이렇게까지 잡을 수 있다. 따라서 이 식을 그대로 집어넣으면 limit x가 이로 간다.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a에 엑스 마이너스 a, 엑스 마이너스 k 빼기 엑스 마이너스 a까지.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는. 그 다음 a를 집어넣으니까 a 빼기 k 플러스 일에 a 빼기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어. 얘가 오분의 삼. 그쵸? 어. 흐름 잘 잡아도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 그 다음 얘를 편의상 이제 t로 치환하게 되면 t 플러스 일에 t 빼기 일, 오분의 삼. 크로스 하니까 오티 빼기 오는 삼 티 플러스 삼. 이제 t가 사가 나오는 거 이항에서 계산하면 알 수 있어. 즉 a 빼기 k가 사라고 하는 건데, 이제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는 영의 두근 알파 베타라 한대. 그럼 에프엑스는 아, 다시 두근 알파 베타라 하지. 지금 에프엑스 이렇게 잡았거든, 우리가 시작할 때. 여기 는 영 하면 두근 뭐야? 여기 두근 에이케이지. 아, 에이케이가 곧 알파 베타구나. 그럼 에이케이 대신에 알파 베타 집어넣으면 알파 빼기 베타는 사. 그래서 답 사가 되는 거지.
오케이? 음. 흐름 잘 타고 온 다음에 이 값 찾아. 근데 그 에이케이가 알파 베타였던 거야. 십오 번 이제 여기 A, 영, 여기 영, 삼 내접원 그리고 반지름 R. A분의 R을 찾으라고 하는데 내접원에서는 요런 게 있었어. 이게 직각삼각형일 때 특히나 요렇게 수직, 접점하고 이음 수직이지? 이렇게 수직, 수직, 수직 내리면 여기 R, 여기 R, 그럼 여기도 R, R. 그 다음 여기 R이니까 여기 A 빼기 R, 그쵸? 전체 길이 A니까. 그러면 여기도 A 빼기 R. 어, 중학교 때 내접원의 성질 그런 거 배웠었잖아. 다시 여기가 R이니까 여기는 삼 빼기 R, 그럼 여기도 삼 빼기 R. 지금 필요한 게 R인데 그 R을 찾아내는 방법이야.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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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따라서 에이비 길이는 삼 더하기 A 빼기 이알이 되는데 에이비 길이를 피타고라스 정리로 찾을 수 있지. 에이비 길이는 다시 A제곱 더하기 구다. 얘가 삼 플러스 A 빼기 이알. 따라서 이알 넘어가고 루트 넘어오면 이알은 삼 플러스 A 빼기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되고, 따라서 R은 뭐가 된다? 이분의 A 플러스 삼에 빼기 루트 A제곱 플러스 구가 된다. 알겠죠? R 구하는 방법. limit A가 영으로 간다. A분의 이분의 A 플러스 삼에 빼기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그럼 여기는 이는 분모로 내리고 편하게. 그 다음 이 친구 뭐 해야겠어? 영분의 영 꼴이니까 유리화 해야겠지. 곱하기 A 플러스 삼에 플러스 지금 플러스 구 A 플러스 삼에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구. 어떤 걸 어떻게 유리화하는지 여기 A 플러스 삼 괄호로 묶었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바꿨어. 그런 거 잘 눈여겨보고. 그러면 분자는 합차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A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A제곱 플러스 구. 괄호 잘 써라잉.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구 빼기 A제곱 빼기 구 날리니까 분자는 육 에이만 나와. 분모에 이 에이 있고 여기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삼 더하기 삼, 육분의 일까지. A 날아가고 육분의 일 약분하니까 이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거지. 십육 번 이제 가조건 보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이제 수렴하니까 분모 분자 차수가 같아야 돼. 그럼 에프엑스는 일단 x세제곱 없애주고 그 다음 삼분의 육, 삼분의 육 해야 이지. 그래서 육 엑스 플러스 k까지. 그 다음 나조건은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네. 특수한 형태 아니니까. 에프 영은 칠이라고 하니까 에프 영은 k, k가 마이너스 칠. 따라서 에프엑스는 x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빼기 칠. 에프 이는 팔 더하기 십사 빼기 칠, 십오. 십칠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조건 오케이. 나조건에 n이 일, 이, 삼, 사라 했기 때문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거를. 자, n 대신에 일 하나 집어넣어서 식을 써볼게. 음. 됐죠? n 대신에 이를 집어넣어서 식 하나 더 써볼게. 일단 여기까지 잠시 멈추자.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어서 좌변, 우변 계산해서 이렇게 썼어. 자, 지금 가조건에서 지 일이 영이래. 그러니까 얘가 영으로 간다는 거야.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고, 따라서 영분의 영꼴이니까 분자도 일단 엑스 마이너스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가지고 있는 거고 다시 엑스 마이너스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러면 약분이 되겠지? 약분이 되고 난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니까 결과가 영이 나왔네. 약분되고 일 집어넣으니까 영이 나왔네. 아, 그럼 분자 쪽에 엑스 마이너스 하나 더 있었겠구나. 하나는 약분 용도, 다른 하나는 요렇게 영으로 가게 하는 그런 용도. 좋아. 이에서도 마찬가지로 영으로 간대요. 그러면은 얘가 영으로 간다는 소리겠네. 얘는 영으로 안 가고. 그럼 이를 집어넣어서 영이. 그럼 엑스 마이너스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거지. 분모는 영으로 가면 안 돼. 분자만 영으로 가서 이 결과가 나왔구나. 그래서 에프엑스는 다 결정이 됐어요. 음. 지엑스는 이제 그냥 편의상 뭐 에이치엑스라 둘게. 그 다음 n 대신에 삼, n 대신 사 집어넣고 n 대신에 삼, limit 얘가 삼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에이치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얘가 이제 삼, 삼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일 이렇게 이제 간대. 그럼 x 마이너스 하나 약분해. x 마이너스 하나 약분하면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있는데 삼을 분자에 먼저 집어넣으면 이 곱하기 일 나와. 음. 이 곱하기 일 나와. 따라서 분모가 일이어야 되겠네. 에이치 삼이 일이어야 되겠어. 한 번 더. limit n이 사로 간다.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에이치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가 다시 사를 집, 어. 삼 곱하기 이지. 사를 집어넣었으니까. 역시나 약분되고 남은 것에 사를 집어넣으니까 삼 곱하기 이가 되고 따라서 분모가 일이 나와야 돼. 에이치 사는 일. 어, 됐어? n 대신에 일, 이 집어넣어서 식 잡은 다음에 삼, 사 집어넣었어. 그랬더니 분모, 분자랑 값이랑 같네? 분모가 일이 나와야 된다. 에이치 삼이 일이고 에이치 사가 일이라고? 그럼 에이치엑스라고 하는 것은 삼을 근으로 가지는, 사를 근으로 가지는, 그 다음 플러스 일까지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다. 음, h는 이 차 함수죠. g가 삼 차고 일 차 빠졌으니까 여기 이 차. 음, 에이치엑스 이렇게 잡을 수 있어. 따라서 지엑스는 위에 거, 아래 거 잘 체크해봐. 지엑스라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엑스 마이너스 일에 중괄호 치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까지. 오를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잘 집어넣어야 돼. 이제 삼, 다시 이, 일, 삼. 음. 이, 일이니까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 십이가 정답이 되겠다. 최고차항 계수 잘 신경 써야 돼. 혹시나 이나 삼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오케이? 다 잘 신경 써. 십팔 번 중심 이 콤마 영. 이제 반지름 R, 기울기 마이너스 이짜리, 중심 삼 콤마 삼, 반지름 모르네. 이제 접한다 나왔으니까 우리 고일 때 많이 썼던 D는 R 쓰면 될 것 같아. 일단은 기울기 마이너스 이짜리 직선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라고 설정하고, 이 직선하고 요 이제 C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반지름 해서 먼저 하나. 첫 번째, 이제 거리 D를 먼저 쓰자. 거리 D를 쓰려면 한쪽으로 몰아야 돼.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k는 영. 음. 이제 이 영하고 거리 잴 건데, 음. 거리 공식 한 번만 써줄게. 항상 형태는 요렇게 한쪽으로 몰아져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쓰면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루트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x 계수의 제곱, y 계수의 제곱 분모에 쓰고 절대값에 요 점 집어넣은 거 요렇게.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야. 자, 밑에 거 따라하자. 거리 d는 루트 제곱하니까 사, 제곱하니까 일, 루트 오분의 요렇게 사 더하기 일에서 오분의 절대값 이 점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사 빼기 k 이렇게 되겠네. 얘가 r. 오케이? 음, 이게 거리고 그 거리가 지금 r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루트를 곱하면은 절대값 사 빼기 k가 루트 오알이 되는 거고, 사 빼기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알. k는요 넘어가고 넘어오니까 사 플러스 루트 오알 또는 사 빼기 루트 오알인데, 지금 k좌표는 이제 접선이 두 개 있어요. 사실은 접선이 두 개 있는데 둘 중에 얘가 더 k가 크죠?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그럼 얘가 저 k인 거예요. 음. 접선은 원래 두 개 있으나 둘 중에 더 큰 k 값이 그려져 있는 그거니까 요걸 이제 채택해야 돼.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y 빼기 사 빼기 루트 오알은 영이라는 직선이 있는 거고, 다시 이 삼 콤마 삼하고 d는 r 쓰자. 거리 d는 오분의, 아, 루트 오분의 삼, 삼을 집어넣으면 절대값 오 빼기 루트 오알, 얘가 에프알이 되겠다. 음, 거리는 r. 문제에서 r을 영으로 보내래. 되게 쉽네. r 영으로 보내면은 d는 루트 오분의 오 해서 루트 오로 깔끔하게 나오네.